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십육 시 이십이 분 광주 동구학동 철거 중이던 오 층 건물이 무너집니다. 바로 옆 정류장에 서 있던 시내버스를 덮쳤고 현장은 아수라장이 됩니다. 결과는 참혹했습니다. 사망 아홉 명, 중상 여덟 명, 대부분이 버스 승객이었습니다. 사고는 철거 작업 중 발생했고 해체 단계에서 구조가 붕괴된 겁니다. 경찰과 국과수가 합동 감식을 시작하여 원인 규명에 착수합니다. 조사 결과 안전관리 부실로 빚어진 인재로 규정됩니다. 현장 책임자와 장비 기사 등 관계자들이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으로 기소됩니다. 일, 이심에서 실형과 집행유예가 잇따라 선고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법원이 유죄를 확정합니다. 굴착기 기사 징역 이 년 육 개월, 현장 소장 이 년, 현장 감독 일 년 육 개월, 집행유예 삼 년. 사건은 철거 해체 안전관리의 총체적 실패를 보여줬습니다. 교훈은 분명합니다. 작업 동선 통제, 버스 정류장 차단, 안전계획 준수.